너도 같이 놀래? 해피윈TV.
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 또 드래곤 치다가 더 어디 갔냐.
첫 번째 포탑이
아 진짜 답답해. 죽- 돌아가시겠네 진짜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오. 아 진짜.
뛰고 있습니다.
아 오늘 왜 이렇게 안 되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하나 끊었고. 와, 갈리오 도박 도발 대박. 아니 난 이, 나는 이런 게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말파이트 템 진짜 상대방이 지금 법사가 셋인데 풀방 두 개 올린 거 싫어하냐? 뭐야, 가갑이면 이해해. 아 진짜. 아 아니 무슨 싸움을 보고 들어가는 겁니까? 어떤 킬각을 보고 들어가서 싸우는 겁니까, 선생님들? 저 용은 주, 용은 줄 수밖에 없고 납작이는 막아야죠. 오케이. 미포만 어떻게 잘 잡으면은 될, 한타 될 것 같기도 한데. 어, 나이스.
가고 있다고.
미포 잘랐고 갈리오 잘랐고. 야, 아칼리 뭐하냐, 아칼리 뭐하냐. 봐라. 너도 막고 있잖아.
하지 마.
이게 뭐 이블린 오냐? 얘 왜 이렇게 덤비냐? 아, 친구 온다.
하지 마.
아! 한 대 때려줘. 아니, 그쪽 아니야. 한 대. 한 대. 오케이, 두 대. 그게 무슨 오류인지는 잘 모르겠네요. 와, 잘 싸웠다. 대박이다. 네, 오늘 게임 오류 좀 얘기가 나오네.
더 가져와.
장로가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. 기다리고 있었다고. 아까의 복수. 어, 납작이. 맞아요. 아까 아, 똑같은 증상이네. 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걸 또 많이 안 좋네요, 상황이. 힘이 조금 풀리면은 자기가 잘해가지고 풀린 것처럼 계속 앞으로 앞으로 나대다가 또 그 원상 복구를 시켜버리지. <laughs> 다시 엄청 불리해졌어. 좀 따라가는 듯 하다가. 갈려 떨어지면. 오케이.
근데 지금 삼 차 라인을 좀 밀어놔야. 아니야, 이거 정비해야 돼. 지금 아래쪽 지금 밀 때가 아니다. 아, 진짜 아칼리 또, 너 죽기만 해봐라. 아, 쟤 또, 또 잘렸어, 또. 아칼리 하나가 진짜. 아니, 맨날 그 가서 막어. 이거 우리 라인 하나 밀고 가야 돼. 이블린 잡아도 좋고. 제발! 좀만 버텨! 어딨어? 이블린 잡아라, 이블린. 그 승부수 띄워야 돼. 이거 지금 납작이를 우리가 먹어야 라인을 정리를 할 수가 있어. 아, 근데 또 아래도 막아야 한다. 이거 아래 막아야겠다. 아, 일단 말파가 잘 맞아. 이거 그냥 미드 밀어, 미드 밀어. 이거 들어가, 이거 들어가. 승부 봐. 승부 봐, 승부 봐. 들어가, 들어가.
아! 실화냐? 와, 그라가스 딜량 무엇? <laughs> 바루스도 바루스지만, 어, 나 진짜 열일했다. 아, 아, 중간중간마다 아칼리가, 아, 진짜. 아칼리 잘려가지고, 너무, 너무 힘들었다.
한 손에 커피 들고 솜사탕 사서 너에게 가는 이 길이 난 좋아.